안녕하세요. 서울다육입니다. 제 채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거는 블랙 마디바. 이렇게 못 자라고 있어요. 이거 식재한 지 얼마 안 돼서 아직 자리 안 잡았어요. 처음 두 번째 물 준 것 같아요. 수미 밑에 꽃, 꽃 피면 예쁘겠죠? 몽우리만 졌고, 이건 베루스 꽃 졌어요. 저건 이제 이쪽에 것도 필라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 얘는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를 합식을 하려고 샀는데 합식이 안 돼가지고 따로 이렇게 심어줬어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백조. 아이고, 얘는 뭐지? 아, 블랙킹. 예쁘죠? 블랙킹. 아이스 핑키. 얘는 산딸기. 산딸기 처음 봤거든요. 이름이 산딸기래요. 이거 서비스로 온 거예요. 제가 산 게 아니고 구입한 게 아니고 서비스로 온 건데 산딸기라고 서비스가 왔어요. 산딸기 이름도 처음 들어봤어요. 다육이가 산딸기가 있는지. 멀로. 아유, 멀로 진짜 꽃. 올해 아주 다육이 꽃 폭탄을 그냥 엄청 맞아요. 꽃이 어마어마하게 백마디 있어요. 꽃 좀 봐. 말도 못하게 폈어요. 아, 진짜 너무 너무 해놓은 것 같아. 꽃이. 크림티. 요건 사과꽃. 사과꽃도 예뻤었는데 요렇게 생겼어요. 요 밑에 다이 밑에도 이렇게 쫙 있어요. 제가 두 다이 쓰는데 두 다이 꽉 찼어요. 자리가 이제 없어. 이건 뭘로 쳐라. 이 아이는 홍동. 홍동이 애기를 얼마나 많이 낳는지 진짜 미워졌어. 나 외도 하나만 예쁘게 키우는 게 소원이었었는데 세상에 이렇게 이렇게 못생겨졌어. 이렇게 다 벌어져 가면서. 이제 이건 다 타협이 되겠죠? 얘는 군생이 되고. 아, 진짜 안 이뻐. 망했어. 그래서 이거 얘도 하나만 딱 산 건데 이거 지금 창들이 막 다 애기들 낳느라고 정신이 없어요.
아미스타도 봐. 아미스타도 예뻤는데 많이 물을 뺐어요. 라인으로 막 이렇게 물들어 예쁘더니 뺐어. 많이 빼가지고 놀고 있어요. 이 아이는 살론스톤. 아, 이쁘다. 이쁘죠? 크리스탈 뷰티. 얘도 저쪽으로 하늘을 보고 있어요. 왜? 돌려, 돌려놓을까? 저 하늘 저쪽을 보고 있어. 나나크미니인데 다져지더니 물을 제가 너무 많이 주나? 이렇게 생겼어요. 저기도 이것도 나나크미니. 저것도 이렇게 생겼고. 배반의 장미. 물 주니까 물방울이 써가지고 예쁘긴 하네요. 다육이가. 근데 펄에도 예뻐요. 이거 봐, 여기도 자고. 얘는 무슨 뭐지 이름이? 블랭크 마리아 금. 블랭크 마리아 금이래요. 이 아이는 뭐였냐. 아, 다 지워져가지고 글씨가 안 보이네. 레드콘. 레드콘. 다육이를 제가 처음에 드릴 때는 이름을 참 많이 외웠거든요. 지금은 한 개도 못 외워요. 이름이 없으면 한 개도 몰라요. 얘는 눈대리 철화 꽃 폈어요. 진 거지 이제. 잘라줘야지 꽃을. 철화. 얘는 걔 눈대리. 얘는 꽃 안 피고 그래. 눈대리도 꽃 피는 다육이죠. 이것도 아유, 이렇게 지가 지금 뒤쪽에 와 있어가지고 이렇게 했답니다. 얘가 막 움직여. 끈덕끈덕 해네. 긴잎 적성. 여기도 자구가 어마어마하게 나오고 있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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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이 제 거.
요 나울 부러져가지고 지금 또 올려놨어요. 제가 다니면서 똑 부러뜨렸어요. 뭘로? 합식한 거 많이 크고 잘 크고 있어요. 엄청 많이 컸어요. 멀로는 얘는 여름에 성장하죠. 더 크겠죠 이제 앞으로. 나울금 얘는 핑크 나울인가? 무슨 나울이지? 애플미, 애플복랑, 핑크 나울이 아니라 애플복랑. 엄청 컸죠. 얘도 긴데 얘는 같이 산 건데 화분에 심었다가 다 떨어져가지고 또 다시 옮겨 심었고, 이 아이는 오자마자 그냥 여기다 옮겨 심었는데 이렇게 많이 컸어요. 핑크 마녀 철화 예쁘죠? 그래서 키우느라고 밭에서 키우고 있어요. 연지곤지. 연지곤지도 곳곳이 참 예쁘더니 다 뺐어. 여기 지금 두, 이두, 이두가 된 거예요. 지금 외두로 심었던 건데 물로만 있으니까 터졌죠, 이게. 미니벨 금 투, 아니 투가 아니고 만봉금 투는 얘가 투죠.
여기는 너무 깔끔하게 해놨어요.
저희 사장님이 엄청 깔끔하셔요.
어, 여자분이세요?
예.
어, 여자분 이걸 어떻게 운영하셔?
아니 사장님, 나 바깥 사장님도 운영하시고 같이.
어, 진짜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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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끔해.
페루 철화 많이 컸어요. 대품에 대품. 지금 저쪽에 저쪽 끝, 끝에 저쪽 라인에 이 매대를 정리를 한대요. 아파트 이사 가면서 너무 멀어가지고 오질 못하니까 차를 몇 번씩 갈아타고 못 온다고 정리를 하는 중이라서 지금 저분이 사러 오셨나 봐요. 당근에도 올려놨는데 보고 당근에서 보고 사러 오셨나 봐요. 가까이 계신 분은 당근 보시고 사러 오시면 돼. 남양주인데 여기 완전 저렴하게 주더라고요. 감사합니다. 서울자기였습니다. 물 털어주고 집에 가야 될 것 같아요.